자, 첫 번째 관심 업종으로 바로 남북 경협주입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한반도 평화시대, 화해와 평화 번영, 사이칠 판문점 선언을 계기로 해서 어, 이런 부분 한반도의 그 신경제 공동체 이런 구상을 어, 신북방 정책이라든지 신남방 정책을 통해 어, 새로운 성장 동력을 정부에서 지금 어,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북한의 비핵화 과정이 아직 어, 순탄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남북 경협이 아직까지는 본격적으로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지만 향후에 북미 정상회담이라든지 어, 그다음에 평화선언이라든지 종전선언까지 이어진다 그러면 본격적인 남북 경협 시대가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하반기에 반드시 잘 관심을 가지고 어, 너무 단기적으로 보실 필요도 없이 앞으로 통일 시대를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 그러면 어, 요 관련된 기업들은 여러분한테 굉장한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으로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관심 업종으로 바로 제약바이오입니다. 뭐 제약바이오는 요즘에 이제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크고요. 어, 그만큼 어, 정부에서도 이 보건복지 쪽으로 굉장히 투자를 확대하고 있고, 어, 지금 건강에 대한 관심도가 국민들의 보건 수준이 굉장히 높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보셔야 되고, 이천이십 년도에 그 바이오 칠 대 강국으로 정부에서 신성장 동력으로 이렇게 목표를 향해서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는 대기업에서조차도 삼성에서도조차도 반도체를 이어갈 수 있는, 어, 성장 산업으로 지금 삼성에서 바이오 쪽으로, 바이오 쪽으로 대대적으로 지금 투자를 하고 있거든요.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어, 제약바이오 업황에서는 굉장히, 어, 수혜가 예상된다. 그래서 이 바이오 업황, 제약바이오 업황은 여러분들이 꼭 잘 보셔야 되고, 지금 현재 코스닥에서 대부분의 많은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는 업, 그 업황이 제약바이오 관련된 기업들이 코스닥에 굉장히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코스닥이 하반기에 강하게 상승을 한다 그러면 제약바이오를 필두로 코스닥의 레벨업을 할, 그 레벨업이 기대될 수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기업에서 여러분들이 재무제표가 우량하고 좀 저평가된 기업들을 공략하시면 굉장히 유리할 것 같고요. 특히나 제약바이오는, 어, 성장성을 좀 높게 시장에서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신약 개발에 대한 그러한 그 연구진들의 기술력, 그 다음에 이 글로벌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 임상 이상 이상, 임상 삼상이라든지 이렇게 그 연구 개발을 하고 있는 그런 제약사들은 주가가 한 단계 레벨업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최근에 제약바이오 관련된 기업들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이유가 이제 회계 처리 부분에 있어서 어, 좀 상반기보다 굉장히 투명적으로 지금 여기 시장에서 제약바이오 쪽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악재가 어느 정도 소멸이 됐고 이제는 어, 상승 쪽 흐름을 이어갈 수 있겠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또 관심 업종으로 여러분들한테 어, 전기차, 수소차 관련된 기업들을 여러분들 잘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구가, 지구온난화가 굉장히 심각해지고 있고, 어, 국내에서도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굉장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어, 결국에는 미세먼지라든지 지구온난화가 된다 그러면 어, 우리 사회에 있어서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친환경 에너지에 대한 시장 확대가 되고 있고, 유럽이나 중국에서는 어, 이천삼십 년대까지 경유 자동차라든지 가솔린, 가솔린 자동차의 어, 판매를 금지하는 그런 정책적인 요소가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전기차라든지 수소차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정책적인 지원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어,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대 이후부터는 어, 전기차 시대가 점점 빨리 다가올 것 같고요. 지금도 이미 전기차 관련된 기업들은 주가 흐름이 굉장히 좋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 친환경 에너지, 전기차라든지 수소차 관련된 이런 기업들을 어, 반드시 잘 보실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다음 관심 업종으로 자, 오 세대 이동통신입니다. 어, 사 차 산업 시대에 인공지능이라든지 사물인터넷, 자율주행차 등 사 차 산업 필수 인프라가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빅데이터, 이런 오 세대 이동통신 시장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거든요. 세계 최초로 오 세대 이동통신 상용화 국가가 되기 위해서 이 글로벌 시장의 주도권을 정부에서 잡겠다는 그런 야심찬 계획을 갖고 있고요. 어, 이동통신사들과 함께 정부에서도 굉장히 지금 투자 확대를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 기업으로 수혜가 어, 이천십구 년도 삼월 어, 이동통신사 삼 사는 공동으로 이제 오 세대 이동통신 상용화에 합의를 한 상황이고요. 어, 오 세대 이동통신 관련된 장비라든지 이쪽 관련된 기업들은 앞으로 어, 이, 삼 년 동안 투자가 계속 확대되기 때문에 오 세대 이동통신 관련된 기업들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잘 준비를 하시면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볼 수 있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또 관심 업황으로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엔터미디어 업황입니다. 자, 일 인 미디어 시장이 확대가 되고 있고 유튜브라든지 이런 실시간 스트리밍 서비스가 보편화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서 한류가 굉장히 급속도로 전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빌보드에 입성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블랙핑크의 글로벌적인 인기가 굉장히 대단하죠. 어, 이런 미디어, 이런 크리에이터 시장의 확대와 함께 유명 비제이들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고요. 이런 엔터 미디어 시장, 이런 컨텐츠가 좋은 이런 기업들은 새로운 여러분들 기회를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 엔터, 컨텐츠 기업들의 레벨업이 될 수 있는 이런 사 차 산업, 유튜브, 일 인 미디어 시대, 이런 지금 시장이 재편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런 디지털 시대에 엔터 미디어 관련된 기업에서 컨텐츠가 우량한 기업들, 그런 기업들은 여러분들이 꼭 관심을 가지면 좋은 성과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업황에 대해서 제가 좀 짚어드렸는데요. 이 업황이 왜 중요하냐면 주식 투자는 결국에는 미래 가치이기 때문에 앞으로 많이 성장할 수 있는 쪽, 앞으로 고, 고부가가치가 있는 쪽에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 게 훨씬 더 기대 수익률을 높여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 하반기 때 좀 주목할 수 있는 업황으로 어, 좀 말씀을 드렸고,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으면서도 앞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업황, 여러분들이 반드시 그쪽에서 투자를 하는 습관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셨을 때 여러분들이 굉장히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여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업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봤다면 그러면 내가 과연 어떤 투자를 할 거냐 굉장히 중요하죠. 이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기준과 원칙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개인마다 자금의 성격이 다 다르고 어, 투자 습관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맞다 틀리다 이런 관점보다는 과연 내가 이 주식시장을 어떻게 지금 이해를 하고 있고 이, 이러한 주식시장에서 어, 나만의 기준과 원칙이 있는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시장은 항상 변동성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원칙이 없는 상태에서 투자를 하게 되면 시장의 변동성에 금방 여러분들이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개인 투자자분들은 어, 이러한 시장의 변동성을 이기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어, 투자의 마인드를 가지셔야 되고 매매보다는 어, 투자 쪽으로 여러분들이 기준을 설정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포인트는 어, 잦은 매매를 하기보다는 오히려 어, 투자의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기준을 설정하시고 좀 꾸준히 어, 성장성 있는 기업을 저평가되고 있는 그런 기업을 선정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가장 유리한 구간에 진입하시면 어, 주식시장이 위험한 것이 아니고요. 어, 실제로는 주식시장이 위험한 것이 아니고 어, 여러분들이 빠르게 돈을 벌고 싶은 그런 욕심, 그다음에 잦은 매매, 그다음에 몰빵 투자하는, 그리고 잦은 손절매, 이런 것이 위험하거든요. 사실 주식시장은 여러분들이 재무제표가 우량한 기업, 그 다음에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 그런 기업을 저평가 구간에서 꾸준하게 장기 투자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 나가신다 그러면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시장이 바로 주식시장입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오늘 어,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기준과 원칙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고, 여러분들한테 나는 어떤 투자자인가 한번 여러분들 스스로한테 한번 되물어 보시고, 가급적이면 매매보다는 투자 관점에서 어, 시장을 접근하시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투자 관점에서 과연 나는 어떻게 하면 시장에서 잘 투자를 해 나갈 수 있을까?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만 여러분들이 잘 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이 경기 상황, 지금 이 글로벌 시장의 경기가 어떤 상황인지, 그 다음에 이런 국제, 국제 경제 상황 속에서 국내 경기는 과연 어떤 상황인지, 이런 대략적인 경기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자, 두 번째가 바로 어떤 특정한 기업에 그 기업이 실적이 잘 나오고 있는지, 저평가되고 있는지, 재무가 우량한지, 내가 과연 그 기업의 대주주를 신뢰할 수 있는 기업인지, 그런 것들을 기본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시고, 자, 그리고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그러면 어떤 A라는 기업을 내가 선정을 했다 그러면 똑같은 기업이라도 언제 진입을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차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가장 유리한 그런 구간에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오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안정적인 투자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시장의 큰 글로벌 시장의 흐름을 잘 보셔야 되고, 지금 미중 간의 무역 분쟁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죠. 그 안에서 우리나라는 지금 미국 쪽에 한 십오 퍼센트 수출하고 있고 중국 쪽에 한 이십오 퍼센트 수출하고 있는데, 당연히 어, 대기업들은 영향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적인 상황이죠. 그렇게 봤을 때 미중 간의 무역 분쟁, 금리 인상, 금리 인상 등 이런 불확실성 속에서 대기업들은 어, 성장하는데 한계가 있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할 수 있고, 어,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는 쪽, 미중 간의 무역 분쟁으로부터 최대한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쪽, 지금 자동차라든지 반도체는 앞으로 또 미중 간의 무역 분쟁으로부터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부터 최대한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업황, 바로 신성장 산업이죠. 정부에서 밀어주고 있고 정부 정책이 투자가 확대되고 있고 그쪽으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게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한 업황을 선정한 다음에 바로 어, 그 업황 안에서 이제 기업을 선정하는 거죠. 어떤 기업을 선정하냐? 실적이 안정적인 기업들, 실적이 안정적이면서도 저평가되고 있는 기업들, 그 기업의 자본총액 대비 시가총액이 낮은 기업들, 그리고 부채 비율이 낮은 기업들, 그 다음에 대주주의 비전이 있는 기업들, 그러면서 정부 정책에 이런 이슈가 있는 기업들, 바로 신성장 산업이라든지 고부가가치 산업들, 이런 기업들을 여러분들이 기업을 분석을 하시면 굉장히 유리하게 투자를 이어갈 수 있고요. 그런 기업을 이제 언제 진입을 하냐, 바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업을 비싸게 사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죠. 투자에서는 좋은 기업을 저평가 구간에서 남들보다 싸게 사서 여러분들이 비싸게 파는 그런 관점에서 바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전반적인 추세라든지 그 다음에 수급이라든지 그 다음에 파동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서 어떤 위치에 들어가냐, 주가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추격 매수를 할 것이냐, 아니면 주가가 바닥에서 이제 상승 쪽으로 전환되는 시점에 들어가느냐, 굉장히 중요하죠. 주가의 위치, 그런 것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바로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 기업이 성장성 있는 기업이면서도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추세가, 주가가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어느 시점에서 추세가 상승 쪽으로 이렇게 전환되는 구간이 있습니다. 떨어지는 주식을 잡는 게 아니라 주가가 떨어질 때는 좀 기다리셨다가 횡보 구간에 이렇게 보내고요. 상승 쪽으로 전환되는 구간. 자, 이 구간이 바로, 바로 이 구간. 자, 무릎이라는 거죠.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되고요. 우리가 이제 주식에서 이동평균선을 여러분들이 어, 다들 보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동평균선을 보고 계시는데 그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어, 여러분들이 한 번 더 의미를 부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보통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강세장의 신호를 알리는 게 주식 용어에서는 골든 크로스라고 합니다. 자, 단기 평선이 장기 평선이 단기 평선이 장기 평선을 상향 돌파한 시점. 자, 이런 구간. 그러니까 어, 장기 평선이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단기 평선이 밑에서 장기 평선을 상향하는 이 시점, 이 시점이 바로 어, 주식시장에서 강세장을 알리는 그런 신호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는데, 바로 그 용어가 골든 크로스고요. 어, 제가 좀 말씀을 편하게 드리기 위해서 저는 어, 골드크로스라고 이렇게 어, 이름을 붙이셨습니다. 그래서 어, 골드크로스는 단기 골드크로스가 있고요. 그다음에 중기 골드크로스가 있고 장기 골드크로스가 있는데, 장, 단기 골드크로스는 이 오 일 이동평균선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그런 구간. 자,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쭉 내려가고 있고요. 오 일 이동평균선 밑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크로스하는 시점, 바로 이 시점이 바로 단기 골드크로스라고 그러고요. 그다음에 중기 골드크로스가 있는데, 자, 중기 골드크로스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기 골드크로스가 있는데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자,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상향 돌파하는 이 시점. 자, 육십 일 이동평균선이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밑에 있는 시점에서 어느 시점에서 이십 일 이동평균선이 육십 일 이동평균선을 크로스를 하는 시점이 나옵니다. 자, 이 지점이 바로 우리가 중기 골드크로스라고 하는데, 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앞으로 강세장을 여러분한테 신호를 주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이 앞으로 강세장이 된다 그러면 주가가 계속 상승이 나오겠죠. 그러면 주가가 계속 비싸지니까 여러분들이 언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냐, 언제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냐면 바로 이 골드크로스가 되는 이 시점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골드크로스가 되는, 어, 이 바로 직전에 들어가시거나 골드크로스가 되고 살짝 눌리는 구간에 들어가시는 거야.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기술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골드크로스 시점이 왜 중요하냐면 바닥권에서 골드크로스가 나온다 그러면 바로 그 지점이 바로 이런 지점이 되는 경우죠. 이 지점이나 이 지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 쪽으로 전환이 됐을 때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엘리어트 파동 이론에 따르면 어, 상승 파동이 다섯 개 정도의 파동이 나옵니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여러분들이 진입을 하기 때문에 위치가 무릎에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성장성 있는 기업들, 재무제표가 우량하고 저평가된 기업들을 이런 자리에서 들어간다 그러면 앞으로 수익을 굉장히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높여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분석을 해드릴 수 있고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이겨야 할 사람은 여러분들의 경쟁자가 아니고요. 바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매매 습관에 빠져버린 어제의 여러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그런 잘못된 매매 습관에서 벗어나서 기준과 원칙을 정확하게 세우시고 어, 꾸준히 투자하는 그런 습관을 가지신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좀 편안하고 행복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김보현이었고요. 여러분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어, 골드크로스가 나오는 그 지점, 여러분들이 정부 정책의 수혜를 볼 수 있고 성장성 높은 그런 기업들, 재무제표가 우량하고 저평가된 기업들을 고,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오는 그 지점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앞으로 행복한 투자를 이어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김보현 연구원이었습니다.